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으로 함께할 파주다육농원입니다. 자, 어제 눈이 많이 왔죠? 자, 아직까지 미끄러운 길이 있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님들 미끄러운 길 조심하시고요. 특히 안전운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요 눈이 오고 나면은 좀 기온이 약간 올라갈 듯한데, 그래도 겨울 날씨입니다. 자, 소한 날씨이기 때문에 많이 추워요. 당분간은 택배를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기온이 많이 올라갈 때까지, 따뜻할 때까지는 택배는 잠시 안 할 거고요. 주문하신 우리 다육이들 제가 잘 보관, 잘 키웠다가 따뜻한 날 무사히 잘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자, 이렇게 크고 시설이 잘 돼 있는 농장에서 관리를 잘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동안 우리 코노피듐 뿌리가 이제 많이 내렸어요. 이 겨울인데도 다른 해보다 기온이 좀 오르고 또 이제 따뜻하게 관리를 했기 때문에 이제 뿌리가 많이 내렸습니다. 뿌리가 완전히 내린 저 백설이 흰꽃이죠. 우리 빌로붐의 흰꽃. 요 백설이 특징이 보면은 여기 자라면서 여기 약간 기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잘 자라는 것도 있지만은 기형으로 한두 개가 기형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자, 백설이 요즘 인터넷에서도 요 흰꽃 빌로붐이 가격이 많이 나올 겁니다. 제가 좀 숫자를 그렇게 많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늘려놨습니다. 늘려놔가지고, 자, 요번에 안에서 1두에 10,000원씩 2두 3두짜리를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1두에 10,000원입니다. 백설이 꽃 못 보신 분들은 자, 요 앞에 위쪽에 보면 영상을 제가 사진을 담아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백설이 두 당 10,000원씩 해서 2두, 3두짜리만 제가 주문을 받겠습니다. 흰 꽃이고요. 빌로붐이고 잘 보관했다가 따뜻한 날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이제 뿌리가 내리는 것들은 우선으로 해서 영상에 담아 드리고요. 자, 오늘 판매 영상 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판매 영상도 좀 특이하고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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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게. 자, 희랍미인이죠. 빌로붐의 좀 큰 사이즈고요. 자, 보통 빌로붐 형태하고는 조금은 좀 틀립니다. 얼굴 형태가. 자, 희랍미인 4두. 꽃 색깔은 핑크색입니다. 핑크색. 자, 보라색이고요. 희랍미인 4두. 다음은 오페라 로즈. 자, 이것도 핑크 꽃입니다. 핑크색 꽃인데 같은 핑크색 꽃이라도 모양이 틀리죠. 자, 오페라 로즈는 3두. 오페라 로즈 3두고요. 희랍미인은 4두. 얼핏 봐도 지금 멀리서 봐도 이건 전혀 틀리죠. 꽃 필 때 꽃은 거의 비슷하더라도 모양이 틀린 오페라 로즈와 희랍미인입니다. 자, 주락전이죠. 꽃은 주홍색의 꽃이 피는 주락전. 자, 둥글둥글하고, 자, 동그란 것이 아주 특징이 있고, 자, 입술 모양이 보면 완전 물고기 입 같죠. 주락전. 자, 주락전은 또 상당히 고급종이죠. 주락전 3두짜리입니다. 다음은 큐비쿰. 자, 보라색으로 이제 물이 들고 있고, 이건 아직 물이 덜 들었고요. 자, 3두짜리입니다. 3두짜리. 큐비쿰 3두. 큐비쿰 3두고요.
큐비쿰 3두. 다음은 전시. 위트버전스하고 오코텔룸하고 교배종인데, 자, 반반 닮은 것 같아요. 전시입니다. 전시. 약간 점이 있는 듯 라인이 있고, 전시 7두고요. 전시는 전시입니다. 전시. 다음은 소추. 5두짜리 소추. 상당히 대형종이고 아주 깔끔한 밤브레다이하고도 비슷하고, 자, 소추입니다. 소추. 상당히 귀한 품종이죠. 요 소추도. 소추. 뿌리가 잘 내려서, 자, 이렇게 6종. 6종에, 자, 요번에도 선물이 하나 또 있네요. 위트버전스가 요번엔 선물입니다. 자, 위트버전스. 자, 위트버전스는 이렇게 라인으로, 자, 라인으로 있는 거고, 오코텔룸은 자, 점으로 라인이 끊겨져 있는 거죠. 요 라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이거 선물입니다. 6종 플러스 위트버전스 선물. 자, 이렇게 6종 해가지고, 자, 특별히 오늘 5만원 해드리겠습니다. 5만원. 자, 요 고급 품종들 잘 보세요. 품종별로. 물론 가격 확인하시고, 자, 6종 플러스 위트버전스. 자, 7종 해가지고 5만원 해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자, 희랍미인이고요.
오페라 로즈입니다. 오페라 로즈 두 개 다 꽃은 핑크꽃이고, 자, 몸 자체는 전혀 색깔도 틀리고, 자, 오페라 로즈가 이제 뿌리가 내리고 있기 때문에 약간 화면으로 보면 회색에 가깝죠. 실물로 보면 두 개가 딱 비교가 됩니다. 자, 주락전이고요. 자, 물고기 입 모양에 동그랗고 몸에서 빛이 나고, 자, 다음 큐비쿰, 보라색으로 변하는 큐비쿰, 전시, 소추. 자, 상당히 예쁘죠. 소추는 깔끔하면서 대형종이고 동글동글하게 아주 잘생긴 코노피듐이죠. 자, 요 6종하고 위트버전스 7종 해서 5만원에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을 따뜻한 날씨에 물을 좀 줬었고요. 아직 물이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자, 우리 코노피듐 이제 뿌리가 내려서 이제 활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겨울이라도 온실 안에서는 뿌리가 내리면은 조금씩 조금씩 자라기 때문에 관리를 잘하고 있고요. 추운 날씨 이제 내일부터 뭐 기온이 올라간다 해도 그래도 많이 춥습니다. 많이 춥기 때문에 소한 날씨잖아요. 대한이 지나고 기온이 따뜻한 날 주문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은 따뜻한 날 잘 준비해서 그동안은 잘 제가 키워서 관리를 잘 해드릴 겁니다. 따뜻한 날 순차적으로 택배 발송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 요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마음 급하다고 빨리 보내달라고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제가 보면 한 10개 보내면 2개에서 3개가 겨울에 꼭 문제가 생깁니다. 문제가 생기는 게 아주 완전 얼어가지고 겨울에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 자, 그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따뜻한 날, 저희도 속상하고 받는 분도 속상하기 때문에 따뜻한 날 전체적으로 이제 순차적으로 해가지고 택배를 해드릴 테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좋은 물건 잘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장시간 동안 추운 날씨 환기를 안 해 놓으셨기 때문에 제가 살균제 꼭 부탁드렸죠. 특히 곰팡이 살균제, 농약사에 가면 많이 있으니까요. 곰팡이 살균제를 많이 있습니다. 잿빛 곰팡이라 그래가지고 써있고, 아니면 곰팡이 살균제를 꼭 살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없으시면은 가까운 농장이나 화원에 들려가지고 조금이라도 병으로 좀 해서 물이랑 희석해 달라 그래가지고 스프레이나 이런 걸 이제 소량일 때는 갖다 꼭 주시기를 제가 또 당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